안녕하세요. 오늘은 롯데캐슬 팔십사 비 타입 구경 왔어요. 여기 신발장 내부입니다. 신발장이 이렇게 기역자로 다 돼 있고요. 현관에 들어서면 네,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. 거실 화장실이에요. 거실 화장실엔 욕조가 있고요. 그리고 작은 방으로 가겠습니다. 작은 방 view입니다. 어, 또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 건너로 산 view가 보여서 어, view가 너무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여긴 주방이고요. 어, 롯데캐슬 팔십사 비 타입은 롯데캐슬에서 좀 선호하는 타입이에요. 주방도 넓어 보이고 판상형이라 이제 양쪽 창문을 열면 환기가 잘 되는 판상형입니다. 아, 그리고 거실이 되게 넓어 보이죠? 여기 거실 조망은 정말 좋습니다. 음, 조망이 어, 정원 조망인데요. 소나무가 쫙 보이는 게, 그리고 멀리 산, 산 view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안방 베란다인데요. 안방 베란다에 빨래 건조대하고 세탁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어, 안방입니다. 안방도 되게 넓어 보이고요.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. 어, 장도 열자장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장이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어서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. 어, 여긴 화장대, 화장대가 있고요. 어, 안방 화장실입니다. 안방 화장실은 샤워 부스가 되어 있고요.
여기까지 팔십사 비 타입 어, 구조를 보여드렸습니다.